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윤시윤입니다. 아, 이게 좀 잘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요. 대사가 없는 것을 한다는 게 늘 저한테는 도전입니다. 그래도 오늘 좀 컨셉이 많이 좀 특이하고 좀 재미있고 좀 위트 있는 게 많았어서 개구장이처럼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슬슬 정장 자켓이 이제 어울려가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조금 안 어울리고 아빠 정장 입은 것 같았는데 이제는 좀 그래도 될 것 같아 보여요. 부모님이랑 같이 시간 보내고 이제 노는 게 너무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과거로 돌아간다면은 이십 대 때의 어머니, 아버지 혹은 삼촌들, 우리 가족들의 청년 시절에 만나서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재밌게 놀고 싶어요. 잔소리도 막 엄청 하고. 저는 근데 늘, 아, 행복하다라기보다 어, 늘 뭔가에 긴장하고 있고 뭔가 의무감과 책임감이 좀 큰 편인데요. 그거를 이겨냈을 때, 버텨냈을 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좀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 그 다행이다라고 생각했던 그 마음이 행복하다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무사히 어, 사회찬미 연극을 끝냈을 때, 네, 다행이었고 행복이었습니다. 피터팬? 그 어디보다도 저는 원더랜드에 살 때 가장 행복해요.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것들, 좋아하는 사람들, 좋아하는 음식, 취미 바뀐 적도 없고요. 늘 그거 할 때가 가장 행복하고 지금도 열심히 바깥에서 일하다가 돌아가서는 원더랜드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피터팬이고 싶습니다. 가장 그 미학의 정점은 클래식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, 왜 그리고 그 클래식 정장 입고 이렇게 어르신들 중에 보면 이렇게 잘 소화하시는 분들 너무 멋있잖아요. 평생 입으려면 노년에도 입어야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클래식 정장. 사회에서 가장 어둡고 반드시 해야만 하지만 불편한 이야기를 위트 있게 찍을 수 있는 감독님과 코미디 영화로서 메시지를 주는 그런 영화를 찍어보고 싶어요.
저는 제 연기자로서의 꿈도 늘 똑같은데요. 저는 로빈 윌리엄스 같은 배우가 되는 게 저의 꿈이었어요. 그리고 그 영화들에 나오는 그 깊은 뜻들과 사회에 대한 따뜻함 혹은 그 고발 정신들, 그거를 가장 코미디로 따뜻하게 가족의 이야기로 풀거든요. 그래서 남녀노소가 봐도 너무나도 좋지만 그 안에는 어, 메시지들이 있는 작품들이었고, 어렸을 때 그 어떤 것보다도 그런 작품에 많이 감동을 받고 저한테는 그런 영화들이 친구 같았기 때문에 음, 로빈 윌리엄스가 출연했던 그런 영화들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유머 감각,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아무나 다 웃길 수 있어. 저는 남을 웃기게 해주고 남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그건 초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 막 빵빵 터지게, 사람이 가장 자기답게 오랜 시간 동안 그것을 해서 그게 제일 자연스러워지고 하나의 패턴이 되고 경향성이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건 되게 멋진 거예요. 그리고 그 멋짐이 무르익으면 저는 섹시해진다고도 생각해요. 다른 어떤 누군가가 되려고 하지 말고 가장 나답게 그것들을 오랜 시간 동안 고집스럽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내년 아카데미 시상식과 우리나라 뭐 예술제에 나오는 그런 모든 영화들 노미네이트 되기 전에 한번 쫙 한번 다 봐보고 싶어요. 이번 연도는 연기자로서도 집중하고 연기를 하는 것도 집중하지만은 많이 모니터하고 공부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. 음. 연기가 아닌 또 이렇게 좋은 매체를 통해서 또 이렇게 인사드려서 너무너무 쑥스럽지만은 설레고 좋습니다. 반가울 수 있도록요, 좋은 연기 많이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또 다양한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날 좋아지면 또 올게요. 네.